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인도에서 기독교인에 대한 힌두 민족주의자들의 폭력이 하루 평균 2건 이상 발생하고 있다는 소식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인도에서 올해 1-5월 총 313건으로 하루 평균 2건 이상의 기독교인에 대한 힌두 민족주의 자들의 폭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2022년 601건, 2023년 734건, 2024년에는 834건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온라인 혐오 조장, 잔혹한 폭행, 사회적 배척이 만연하고 있으며 우타르프라데시주와 차티스가르주가 가장 피해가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2024년 한 해 동안 기독교인 대상 폭력 사건이 우타르프라데시에서는 209건, 차티스가르에서는 165건이 보고됐으며 2025년 들어 5월 말까지 우타르프라데시가 58건, 차티스가르가 64건으로 집계되며 두 지역이 여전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력의 상당수가 강제 개종 의혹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현재 인도 28개 주 가운데 12개 주는 개종금지법을 시행하고 있으며 이들 대부분 힌두민족주의 성향의 인도 국민당이 집권 중입니다. 이제 인도에서 힌두민족주의 자들에 의해 핍박을 받고 있는 기독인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미전도 종족도 2000부족 이상이나 되는 인도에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 가급중하오니 주께서 인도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이곳에 생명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인도에서 기독인에 대한 폭력의 원인이 강제 개종의 문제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은 인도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많은 이들이 있기 때문이오니 더 많은 영혼이 구원을 얻도록 역사하여 주사 물리적인 핍박으로 기독교가 사라지지 않음을 확실하게 보여주옵소서. 성도들의 목자이신 하나님, 인도의 12개 주가 개종금지법을 시행하면서 이 법을 시행하는 주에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집중되고 있사오니 이 지역의 교회와 성도 그리고 개종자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